네, 안녕하세요. 고압세척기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예, 오늘은 또 그 폼렌스 중에서 또 새로운 제품이 또 출시가 되어서 한번 소개를 드리고자 한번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 예, 제품명은 더블 폼렌스입니다. 한 번에 예전에는 원터치로 뺐다 꽂았다 하는 것도 편한데 그것도 불편하신 분들이 많다고 해서 저희가 또 새로운 거를 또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제품은 이제 제품명은 더블 폼렌스입니다. 이태리 제품이고요. 한번 내용 구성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서 총 여기 나오고 폼렌스 하고 한 번에 다 입체형으로 되어 있죠. 총에 예, 뺐다 꽂았다 할 필요가 없는, 원터치 할 필요가 없는, 바로 한 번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요 제품이 요즘 또 핫하고 해서 외국에는 이런 제품 편하다 해서 저희 국내에 한번 수입을 해서 또 이렇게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고 또 직접 또 고압세척기에 설치를 해가지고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어떤 부분이 편하고 어떤 부분이 괜찮은지를 한번 저희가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고압세척기 설치를 하고 실제적인 사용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더블 폼렌스입니다. 제품상 이렇게 보시면 한번 나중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소장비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예, 오늘도 아까 제가 언박싱을 해드렸고 이제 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이제 더블 폼 건이라는 제품입니다. 앞전에 저희가 이렇게 건을 원터치로 사용하게끔 편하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자, 세차장이나 디테일샵에서 많이 쓰는 거, 폼건을 쏘고 또 바로 빼서 세척 건을 쏠 수 있는 이런 제품을 또 설명을 드렸는데, 편안하게 요거보다도 더 편한 게 또 없냐고 또 고객님께서 찾으셔서 요것 또한 불편하다, 빼고 하는 게 불편하다 해서 또 새로운 아이템을 한번 저희가 수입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하기 전에 한번 제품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요거는 말 그대로 더블입니다. 더블. 한 번에 장착하고 원터치로 빼는 게 아니라 버튼 하나로 세척, 물이 나가고 올리면 폼이 나가는 그런 제품입니다. 예, 이게 더블 폼건이라는 건데 한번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구성품 중에 이렇게 보면은 요 제품이 같이 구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품이 고압세척기는 어떤 고압세척기를 장착을 가능한데 단 가정용 고압세척기는 되지 않습니다. 그것만 아시고 산업용만 요렇게 인젝터 되는 부분을 잭 꽂아 가지고 세제통에 호스에 바로 넣습니다. 그러면 세제가 들어가면서 되는 방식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냥 세척할 때, 폼할 때 이걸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면 세척이 되고 폼이 나오고 한 번에 되는 겁니다. 한번 장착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원터치로 뺐다 꽂았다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훨씬 줄어들겠죠. 장착은 어렵지 않고 산업용 고압 세척기만 됩니다. 가정용은 되지 않는다. 그것만 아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제가 저희 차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척부터 그냥 일반 세척을 하실 때는 이렇게 쓰시고, 폼을 하실 때는 방향만 바꿔서 폼 바로 나갈 수 있죠. 거품이. 자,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게 제일 많이 쓰는 데가 디테일샵. 차가 들어왔을 때 이제 폼건을 쏘아야겠죠. 그러면 아까처럼 원터치를 꽂고 하고 하는 시간보다는 바로 폼건을 쏘아서, 자, 이렇게 쏘은 다음에 그 원터치로 했을 때는 또 빼고 또 세척건을 쏘아야 되지만은 여기서는 바로 바꿔버리면 세척이 바로 되죠. 이게 더블 폼건이라는 겁니다. 곧 이제 출시가 되었고, 이렇게 저희가 하기 전에 또 했을 때 바로 눌리면 폼 바로 또 나가고, 그래서 또 전환을 눌리면 바로 세척. 이렇게 빨리빨리 할 수 있으니까 시간을 절약이 되겠죠. 바로 또 폼 올리면 세척. 요렇게 또 사용을 하시고 하는 겁니다. 방금 요즘 많이 쓰는 게 요런 식이죠. 꽂아서 쏘고 또 빼서 쇼건을 꽂을 수도 있고, 이렇게 쇼건도 꽂고 아니면 긴 거 또 꽂아서 할 수도 있고, 요거 또한 번거롭다 해서 한 번에 할 수 있는 이런 더블 폼건이 제품이 있다. 그렇게 한번 또 응용을 하셔가지고 쓰시면 되게 편하겠죠. 바로 이 위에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이렇게 씁니다. 가격은 시중가 지금 22만원에 판매가 되어 있고, 요 제품 링크는 저희가 하단에 한번 보내놓을 테니까 한번 참조를 하시고 한번 요런 편한 제품도 있는 것도 선택을 하셔가지고 세차장 디테일샵에서는 바로바로 쓸 수가 있다, 요런 아이템도 있다라는 거를 보시고 구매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더 편안하게 드리고 사용할 수 있으니까 돈만 조금만 드리면은 좀 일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으니까 요런 제품도 있다라는 거를 아시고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압 세척기는 언제나 영선 크린테크입니다. 예, 영선 크린테크를 만나면 청소가 아주 쉬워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